헛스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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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루킹 헛스윙
오늘 경기 기아 타이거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기아 타이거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세 공격입니다. 선두
하고 있습니다. 타격합니다. 일, 이간 땅볼 땅볼 타구 이루수가 잡 이제 타자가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분석을
바깥 스트라이크 헛스윙 삼진 아웃. 바깥쪽 낮은 코스에 타자가 헛스윙하고 맙니다. 쳤습니다. 우익수 방면 강한 잘 떨어놓은 타구 오른쪽 오른
타격 기술이 좋네요.
원아웃. 주자는 이 루와 일 루에 있습니다.
부담 있지만 이 상황을
때립니다. 빗맞은 타구 삼 루 이 루 더블 플레이. 동점 상황 유지. 이승부는 아직 균형임. 선발 투수가 이제 마운드에 어웨이팀의 수... 이번 이닝 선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번 이닝의 흐름을 처음 투수가 투수자 일 구 타자의 집 타격합니다. 정확한 타이밍. 유격수 이루수 모두
타격 기술이 좋네요.
타자가 천천히 타석에 들어서 때립니다. 빗맞은 타구 일 루 이 루 더블 플레이. 이렇게 아웃카운트 두 개를 잡아 투수 와인드업 좋은 헛스윙 삼진 아웃. 양팀 팽팽. 이제 마운드에 정철원 선수입니다. 투수 와인드업 타격합니다. 빗맞은 타구 이 루수가 일 루에서 아웃이 선언.
바운드 처리가 아주 좋았네요.
원아웃입니다. 쳤습니다. 빠른 타구 날카롭게 이 타구 중견수 쪽입니다. 이렇게
정말 필요한 안타였어요.
타자가 천천히 타석에 들어섭니다. 때립니다. 정확한 타이밍 타구 센터 쪽.
이 상황에서
마운드의 다음 주인은 박치국 선수입니다. 쳤습니다. 빠른 타구 날카롭게 이 타구 중견수 쪽입니다. 이렇게
이 상황에서 꼭 필요한 안타.
주자 홈으로 들어왔습니다. 선취, 주자 홈으로 들어옵니다. 선취점을 뽑 타격합니다. 높게 뜬 공 중견수가 투아웃 투아웃 주자는 이 루 타자의 안타가 적
힘으로 이겼.
몸쪽 헛스윙 삼진 쓰리아웃입니다. 이닝이 바뀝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번
완벽한 구위를 보여줘야 돼요.
바깥쪽 바깥쪽 헛스윙 정해영 선수였습니다. 투수 와인드업 존의 바깥쪽 높 루킹 삼진 루킹 삼진 바깥쪽 낮은 공에 그대로 당합니다. 때립니다. 땅볼 타구 이루수가 일루에서 아웃 쓰리아웃입니다. 이닝이 바뀝니다. 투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.
팔이 아주 좋아 보입니다.
높게 헛스윙 삼진 아웃. 몸쪽 높은 코스의 공 타자가 이대로 존의 바깥쪽 낮 헛스윙 삼진 아웃. 몸쪽 꽉 찬 공에 타자가 방망이를 던지고 박 존 헛스윙 삼진 아웃. 몸쪽 낮은 공에 방망이가 헛돌고 맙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가 타석에 들어서고 있습니다. 이번 바깥쪽 높 헛 최지민 선수가 마운드에 오릅니다. 쳤습니다. 우익수 방면 강한 우익수 쪽입니다. 우익수 잡을 수 이제 타자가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.
코스가 좋았습니다. 많은
타격합니다. 이 타구가 여기서 멈춥니다. 주자는 개
맞는 수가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기
오늘 경기 승부처가 될 수 있는 이 상황, 관중들의 눈이 한 명의 타자를 향 존의 바깥쪽 높 루킹 삼진. 몸 오늘 경기의 분수령이 될 중요한 상황입니다. 관중의 환호성을 한
때문에 투수는 완벽한 구위를 보여줘야 돼요.
몸쪽 헛스윙 이렇게 경기 끝. 결국 승리로 오늘 경기 마무리됩니다. 정말 좋은 경기였고.